센터 연결해. 주요 지점 화면을 보면서 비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슬기 기자. 중국 지방 곳곳에 계속해서 장대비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느 지역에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경기도 지역에는 조금 전까지 시간당 40 넘는 집중호우가 쏟아졌습니다. 지금은 비가 좀 줄어들었지만 이 지역은 오늘 하루 80 넘는 누적 강수량을 기록했습니다. 이번에는 비가 계속 유입되고 있는 경기 북동부와 강원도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북한강을 건너는 차량들 위로 장마비가 계속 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조금 더 북쪽으로 올라간 파주에서는 빗줄기가 거세지면서 교차로에 무리 고인 모습입니다. 이런 지역에서는 차량이 침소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강원 영월 주천강을 비추는 화면에서도 빗줄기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산사태 위험 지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충남 청양에 오늘 하루 68만은 비가 내렸는데요. 지금은 비가 그친 모습입니다. 산림청은 오늘 오전 충남 청양을 비롯한 지역에 산사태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이 밖에도 충남 당진, 서천 등의 산사태 위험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전에 많은 비가 내렸던 충남 공주입니다. 수위가 올라간 금강의 황토빛 물살이 거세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하천의 물은 언제든 갑자기 불어날 수 있는 만큼 하천변에는 접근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난미디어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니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